안녕하세요. 행복한기다림 미희티비입니다. 오늘은 임신이 잘 되는 특정한 체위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 자궁경부가 뭐고 사람에 따라 어떻게 위치하고 있는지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자들이 유튜브 영상이나 교육용 애니메이션을 보면 사정 후 한 줄로 모두 레밍쥐가 앞뒤 따라가듯 한 방향으로 가는 듯한 모습들이 나오는데 실제 그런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정자는 꼬리를 흔들면서 자궁각 내로 진입하는데 마치 슬로우 모션으로 보는 화살 날아가는 장면처럼 반듯하게 가는 게 아니라 총이 발사되면 총알 자체도 회전하듯이, 음, 다른 예를 들면 와인 따개가 코르크 마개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들어가듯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모두 한 방향으로 가지 않고 이런 회전 운동으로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며 심지어는 뒤로 돌아가기도 하니까 엄밀히 말하면 사정된 그 장소에서 모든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하는 게 맞겠습니다. 이 영상은 미세수정 준비 중에 정자들의 영상인데요. 보시면 정자가 어지럽게 여기저기 움직이고 있지만 사실 정액검사는 슬라이드에 정자를 도말한 후에 현미경으로 보기 때문에 정자는 이 차원적으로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궁금증은 성관계 시 어떤 특정 체위를 하면 정자가 들어가는 자궁경부의 위치 변화를 일으켜서 임신이 더 잘 될까 하는 점입니다. 자궁경부는 자궁의 입구를 말합니다. 자궁경부는 부부관계할 때 닿는 부위인데요. 질경이라는 장치를 넣어 시각적으로 관찰하면 반듯하게 일직선으로 보이는 분들이 있고 위를 향하거나 아래를 향하거나 심지어는 극단적으로 위아래로 굽어져서 관찰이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위를 향한 경우는 자궁이 대장 쪽으로 꺾여 있는 자궁 후경인 경우이고, 아래를 향한 경우나 반듯한 경우는 방광 쪽으로 꺾여 있는 자궁 전경인 경우를 말합니다. 대개의 여성은 가벼운 상태의 자궁 전경이며 이게 너무 심한 사람들은 자궁 전굴이 일어나고 자궁 경부가 너무 아래로 내려가 잘 안 보이거나 상부 질벽에 의해 막혀버리기도 합니다. 그림 하나 보시면서 자궁 전경 전굴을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은 전경과 전굴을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질입구에서 직선으로 선을 긋고 자궁 내경부에서 자궁 경부까지 선을 그어 구십 도 정도 각도가 나오면 전경이라고 하고, 그 상태에서 자궁 체부, 즉 자궁 몸통이 더 앞으로 휘어져 백이십오 도 정도까지 꺾여 있으면 자궁 전굴이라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많이 꺾이면 꺾일수록 자궁 경부, 빨간 원 보이시죠? 저 자궁 경부가 하단의 질벽으로 숨어버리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이 아까 옆에서 본 그림을 정면에서 본 것입니다. 정상적이라면 파란 원 내의 자궁 경부가 보이고 그 정중앙에 자궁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보입니다. 만약 자궁 전경이나 전굴이면 그 중앙부가 아래로 향하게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럼 이런 현상이 임신에 악영향을 줄까요? 거의 대부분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액 내의 정자는 특정 방향이 아니라 모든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또한 자궁 경부가 질벽에 묻힐 정도로 전굴이나 후굴이 심하다고 해도 그 사이에 정자라는 세포가 들어갈 틈이 없을 정도라면 무슨 진공포장도 아니고 그런 틈도 없이 밀착될 수는 더더군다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체위를 통해서 자궁 위치를 바꿔서 임신율을 올린다는 일부 인터넷상의 이야기는 전혀 의학적 근거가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것도 무슨 터무니없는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런 글을 외국 구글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의사가 아니고 단순 블로거가 쓴 글이더군요. 자궁경부라는 것을 문으로 표현했는데 자궁경부는 매우 단단한 근육 덩어리입니다. 그게 열리는 경우는 사이토텍 같은 약을 먹이거나 수술 기계로 억지로 넓히는 것 외에는 분만할 때뿐이고 자궁경부의 작은 구멍으로도 충분히 정자들은 다 들어갑니다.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경고하듯 콘돔을 끼고 관계를 해도 이 년 내 피임 실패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찢어지거나 외음부에 묻은 정액이 들어가 임신이 일어나게 되고 질외 사정을 해도 일 년 내 실패율이 팔십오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한마디로 깊게 삽입이 되었는지와 임신은 큰 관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말도 성립이 안 되는 낭설일 뿐입니다. 예전에 오르가즘을 느끼면 정액을 자궁 쪽으로 빨아들이는 작용이 증가해서 임신이 더 잘 된다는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결론을 말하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증거는 매우 부족하며 오르가즘을 더 느끼는 여성들이 그렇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서 임신율이 올라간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다 그렇듯이 여기에도 반론이 있습니다. Missionary position이란 체위인데 우리말로 선교사 체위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인가 하겠지만 파푸아 뉴기니 사람들은 미국이나 영국 사람들이 취하는 정상 체위를 조롱하면서 선교사들 체위라고 불러 현재 이런 식의 영어 표현이 남아있습니다. 장점은 여성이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에 정액을 흘릴 가능성이 가장 작고 바로 일어나지만 않는다면 더 높은 임신율을 기대할 수 있다고 미네소타 주립대 메이오 클리닉의 젠슨 교수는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프로비던스 불임센터의 파기다스 교수는 자궁 전경일 경우는 좋을지 몰라도 여성의 삼분의 일은 자궁 후경이나 후굴이라 이런 체위가 아무런 이점을 주지 못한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의 여러 가지 체위와 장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지만 다들 의학적 근거가 희박합니다. 심지어는 배란기 때 하루 걸러 한 번 관계한 부부와 날마다 며칠간 부부관계한 부부의 임신율 역시 차이가 없다고 말하는데 가장 은밀하고 개인적인 체위나 관계 횟수 등을 논문으로 통계 표준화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부부관계 시 체위와 임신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마 제목 보고 뭔가 획기적인 것이 없나 하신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그래서 있는 사실을 있는 대로 말씀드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다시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